자, 이 문제는 그래프의 특징을 정확하게 안다면 좀 쉬울 것 같고요. 모르면 어려울 수밖에 없다. 자, 주어진 그래프 역함수를 치면 지 자신이 될 수밖에 없지. 맞나요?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들고 왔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들고 왔대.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뭔지는 모르겠는데 y는 x라는 직선이 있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임의의 직선을 막 들고 왔대요. 들고 왔대. 그러니까 원래 함수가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 임의 어떤 직선 한 개를 선택했는데 여기를 지난대요. 그럼 역함수는 대칭이 되는 지점을 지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근데 지금은 또 어때요? 자기 자신이 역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겨먹었다 이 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두 점이라는 것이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인 위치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y는 x라는 직선을 쭉 그었을 때 이 a라는 것과 b라는 것은 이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다. 자, 이때 OA 곱하기 OB 길이는 똑같을 거잖아. 그치? 대칭이니까. 자, 곱했을 때 16이래요. 그럼 OA 길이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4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럼 A라는 점은 임의로 t, t분의 4라고 적는다면 이 좌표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t의 제곱 플러스 t제곱분의 16의 루트 씌운 게 4니까 얘를 16으로 잡으면 된다 이 말이지 않겠나. 그러면 t의 4제곱 빼기 16t의 제곱 플러스 16은 0이더라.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럼 일단 놔둬. 요점 좌표 뭐예요? T분의 4, t라고 볼 수 있겠지. 이게 궁금한 거잖아. 표현을 해보자. T 빼기 t분의 4 전체 제곱에 두 배를 한 거에 루트를 씌운 게 바로 AB 길이다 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왜 이렇게 간단하게 빨리 나왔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며. 그러면 1대 1대 루트 2를 활용하면 편하게 우리가 접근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불로 이렇게 한번 썼고요. 그래서 t 빼기 t분의 4 곱하기 루트 2 곱해준 것이 요거다 이 말인 거야. T분의.
이렇게. 그럼 얘 알면 되지. 우리 뭘 알고 있노? 이놈을 알고 있잖아. 그치? 뭘 해서 구하면 제일 쉽죠? 제곱만 해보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t 빼기 t분의 4 전체 제곱이란 t 제곱분의 16 빼기 8 해주면 되겠지. 얼마죠? 16 빼기 8, 8. 그럼 이놈은 제곱근이니까 2루트 2. 루트 2배 할 거니까 4. AB 길이는 4. 4번 하면 되겠네요.